이 제품은 엘지전자의 FHD LED 스탠바이미 티비입니다. 이 제품은 육십팔 센티미터의 화면 크기로 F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모델명은 이십칠 에이알티 십씨케이피엘로 스마트 TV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OTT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이동이 편리한 바퀴가 달려있어 사용하기에 매우 실용적입니다. 전력 소비 효율 등급도 만족스러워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엘지전자 서비스 센터의 에이에스를 통해 신뢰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적당하며 개인적인 용도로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활의 편리함과 즐거움을 더해줄 스탠바이미 TV 추천드립니다. 엘지전자 FHD LED 스탠바이미 Go 티비는 이동성과 편리함을 강조한 스마트 티비입니다. 이십칠 인치 크기의 화면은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하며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무게는 다소 나가지만 튼튼한 가방이 제공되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질은 선명하고 음성인식 기능과 함께 유튜브 및 OTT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성능에 비해 가격대는 높은 편이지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스마트 티비입니다. 엘지전자 올레드 Flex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델입니다. 특히 다양한 화면 크기와 형태를 지원하여 공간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케이씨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에서 제조되며 안정적인 품질 보증 기준을 따릅니다. 소비 전력은 사 등급으로 에너지 효율도 고려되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설치 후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의 성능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으며 스마트 TV 기능 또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처럼 엘지 올레드 Flex 티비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